많더라. 아멘. 할렐루야. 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어제부터 우리 에, 그 기도 컨퍼런스 한빛교회에서 시작이 되고 있는데, 어, 어제 우리 저녁에 또 많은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참 감사한 것은 어, 이번에 우리 장로님들이 다 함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주님의 뜻하심과 큰 은혜가 있음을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또 힘을 내서 어제 저녁부터 시작된 거니까요. 뭐 낮에 분주하시고 안 되면 저녁에는 꼭 참석하시면 좋겠어요. 어, 매년마다 제가 어, 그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기도 컨퍼런스 시작된 제가 첫 해부터 참석을 했거든요. 사실 어, 한빛교회 제가 오기 전부터 서울에 있을 때부터 참여를 했었는데, 어, 뭐든지 계속되면 이 강사도 개발이 되는 것 같아. <laughs> 우리 강사하신 우리 백영 목사님도 말씀하시는 것이 매년마다 더 참 은혜스러워지고 달라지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 더 귀한 말씀으로 또 우리에게 맞는 말씀을 주고 계신데요. 우리 목장들 또 새벽 길이 여러분들 마찬가지고 각 목장에 연락하셔서 저녁에는 꼭 한 번씩 참석. 어, 자리가 없어. <laughs> 일찍 가야 돼. 지금 한 육천 명 이상 참석한 것 같은데 자리가 없어요. 더 큰 은혜, 귀한 은혜의 자리에 또 거룩한 욕심을 가지고 참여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제 에스더 팔 장 읽었는데요. 총 열 장에 걸쳐서 이제 기록된 이 에스더가 어, 지난 어, 칠 장까지는 이제 절정이에요. 그리고 오늘 팔 장부터는 팔 장, 구 장, 십 장은 이제 결말, 대단원 마지막 결말로 이제 치닫고 있는데, 이 마지막 결말은 이제 결국 유다인의 승리, 그리고 이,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 이스라엘의 유다인들에게 제정이 된 부림절, 부림, 푸르, 아, 아, 뭐죠? 제비, 예? 이 부림절이라고 하는 이 아, 절기가 제정된 그 사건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팔 장에서는 이제 모르드개가 영전이 되고, 그리고 에스더가 이 본인은 구원을 받았는데 모르드개도 구원을 받았는데 아직 민족이 구원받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을 왕에게 가서 이제 요청을 하죠. 음? 그 조서를 철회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고, 또 그로 인해서 이제 왕이, 왕이 내린 이 아하수에로 왕이 내린 이 조서를 이제 바꾸는, 조서를 새롭게 고치는 그런 장면이 오늘 팔 장에 있습니다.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아멘. 그날입니다. 그날. 그날이 무슨 날일까요?
하만이 자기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자기가 세운 나무에 자기가 달려서 사형을 받은 그날이에요. 그러니까 하만이 처형을 당하고 그날, 바로 그날 어떤 일을 하냐면 하만의 집을 에스더에게 줘요. 이 제국의 제이인자의 집을 어마어마했겠죠. 그 이인자의 왕궁과 버금가는 그러한 하만의 집을 에스더에게 이제 하사를 하는 거예요. 그자 이제 에스더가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비밀을 말하죠. 즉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 양반 모르드개는 모르드개는 제 사촌 오빠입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이게 또 아하수에로 왕이 어떻게 하냐면 그 모르드개에게 하만에게 주었던 본인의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줘요. 왕의 반지를 주었다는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예, 하만이 제국의 제이인자였던 것처럼 오늘 이 모르드개를 제국의 제이인자로 세운 거예요. 음, 영존한 거죠. 이런 놀라운 완벽한 이 지금 이 대역전극이 벌어지고 있는데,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여전히 남아 있어요. 뭐냐면 이 모르드개가, 모르드개가 이제 구원을 받았죠, 그죠? 모르드개 개인적으로 보면 그들이 구원을 받았는데 아직은 이 왕의 조서, 전국 백이십칠 도에 반포가 된 왕의 조서, 즉 유다인 이 멸절에 대한 왕의 조서는 여전히 유효한 거예요. 모르드개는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지금 십이월 십삼일에 있게 되어지는 유다인 멸절은 아직 유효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에스더가 이제 왕 앞에 가서 지금 그 내려진 조서의 내용이 어떤 건지를 이야기하고 철회해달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한 번 내려진 조서가 철회되기는 쉽지 않은데 어쨌든 간 그것을 대신해서 이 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내가 너에게 반지를 주었지 않느냐? 어? 나의 이름으로 너와 모르드개가 함께 조서를 다시 꾸며서 내 도장을 찍어서 전국에 뿌려라. 근데 그 일이 이제 에, 언제냐면 삼월 이십삼일에 작성이 되어서 반포되었다 그랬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자, 여기서 이 조서의 골자가 뭐냐면 이제 그 약속된 날짜가 언제냐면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마지막 십이월, 아, 십삼일, 십이월 십삼일 날 모든 각 지방에 있는 유대인들은 다 죽여라. 이게 조서였는데 그걸 어떻게 바꿨냐면 십이월 십삼일 날 이제 이 유다인들이 자위권을 행사해서, 자위권을 행사해서 이제 대적들, 자, 이 유다인들을 대적하는 그 대적들을 멸하라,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 위험에서 그 조서로 인해서 자신들이 죽게 되어진 그 위기가, 위기의 그 먹구름이 사라졌을 뿐만 아니라 역으로 더 나아가서 유다인들은 너희들이 힘을 합쳐서 너희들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가서 쓸어버려라. 이렇게 조서가 바뀌게 되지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이 유다인 멸절 조서가 언제 이렇게 반포가 되죠? 그게 일월 십삼일입니다. 근데 오늘 이 조서가 백팔십 도 바뀌어서 이제 유다인들에게 정말 엄청나게 새로운 기회가 된 이 조서가 며칠 반포되고 있어요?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유다인 멸절의 조서가 반포된 지 다시 백팔십 도 바뀌어진 이 조서가 반포되기까지는 지금 얼마나 시간이 지났죠? 일월 십삼일에 반포된 것이 오늘 삼월 이십삼일에 바뀌었습니다. 그럼 며칠 후죠? 두 달 하고 열흘입니다. 자, 칠십 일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모든 이 페르시아 제국 안에 있는 유다인들이 이 하만에 의해서 반포된 조서를 알아요. 그게 일월 십삼일이에요. 근데 두 달하고 열흘 만에 이 조서가 완전히 바뀌었죠. 여러분, 그 칠십 일, 칠십 일간의 이 칠십 일, 두 달하고 열흘, 그 칠십 일의 기간 동안 이 유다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건 마치 뭐와 같으냐면 죽을 날을 받아놓은 사람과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디 병원에 갔더니 내가 암 말기래 며칠 이제 두 달밖에 세 달밖에 못, 아니 일 년밖에 못 산대. 죽을 날을 받아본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중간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병이, 암이 사라졌습니다. 칠십 일간의 기간은 <laughs> 살아도 산 것이 아니고 거의 그냥 죽음의 상태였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뭔지 아십니까? 이것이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 우리가 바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구원의 기쁜 소식을 받은 날과 동일한 것입니다. 자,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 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더라. 모르드개의 조서는 구원의 기쁜 소식인 거야.
뭐예요? 복음인 거예요. 복음. 칠십 일 동안 죽을 수밖에 없는, 앞으로 죽을 날을 받아놓은 그 생명들이, 유다인들이 이 모르드개의 조서를 통해서 구원의 기쁜 소식이 그들에게 들렸을 때 그들은 마땅히 어떻게 했다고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새로 생겨난 거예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다시 거듭난 것이죠. 이 사건이 결국은 무엇을 예표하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다시 살아났음을 다시 확인을 하고 우리가 기쁨으로 이 부분을 믿음으로 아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그런데 오늘 이 부분에서 이 구원의 기쁜 소식, 이 복음이 어떤 식으로 음, 전해지를 전해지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 주님의 이 복음, 구원의 기쁜 소식은 빠짐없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구 절 말씀 읽지요. 시작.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보세요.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구원의 기쁜 소식, 모르드개의 조서, 이 복음이 한 사람도 그 제국 안에 있는 어떤 누구도 예외 없이 다 들을 수 있도록 빠짐없이 각종 언어와 각종 민족의 그러한 방언으로 기록되어지고 있다. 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기쁜 소식, 이 복음은 온 세상에 빠짐없이 증거되도록 애쓰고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 마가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것이 우리가 전해야 될 이 복음의, 복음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 모르드개의 조서가 온 이, 이 각처의 백이십칠 개 지방에 다 증거되었을 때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어, 기가 막힌 거예요. 우리 이 마지막 십칠 절이에요. 시작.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보세요. 명절로 삼으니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이게 부림절이에요. 부림절로 삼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다음을 주목해 보세요. 시작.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뭐가 되었다? 유다인이 되었더라. 할렐루야. 이게 무슨 얘기죠? 이게 바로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그 역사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보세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더라.
할렐루야. 이 사람들이 본 거예요. 분명히 다 알죠. 이제 십이월 십삼일이 되면 유다인들은 죽게 생긴 거예요. 근데 이 유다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그 자기들이 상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들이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걸 그들이 보는 거예요. 야, 저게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구나. 저게 여호와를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구나. 우리들을 보면서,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야, 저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구나. 저게 예수지. 뭡니까? 복음이 사실이 된 걸 본 거야. 복음이 과거가 아니라, 예수가 과거가 아니라 예수가 현재 살아있는 것을 그 민족을 보면서 보게 된 거야. 그럼 와라, 우리가 애걸하고 어? 교회 와라, 예수 믿어야지. 애걸복걸하지 않아도 그들이 보고 난 다음에 자기가 알아서 오는 거야. 이게 전도야. 이게 복음이죠. 이게 복음의 역사죠. 오늘 이 놀라운 이 복음의 역사, 복음의 사실화, 복음의 현재화가 오늘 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세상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되고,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봐야 되고, 복음이 과거가 아니라 현재인 걸 봐야 되고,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면 세상은 나를 통해서 누구를 볼 수 있어야 돼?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지. 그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거야. 오늘도 그런 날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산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한 날도 우리를 통해서, 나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상이 예수를 보고 그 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알고 싶고 예수를 알고 싶어서 주의 제단에 달려나오는 이 놀라운 거룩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